안녕하세요. 틱톡라이브 알려주는 남자 틱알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청자 유입과 트래픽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래 따로 볼 수 있는 이 알고리즘 영상을 제가 하나 연결을 해놓을 거긴 한데, 틱톡 라이브 그 기본적인 알고리즘 안에서 결국에 이 크리에이터가 이 플랫폼에 도움이 되겠다라고 판단을 해야 도와주고 추천 탭에 노출을 시켜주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이 틱톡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크리에이터의 계정 혹은 라이브가 고품질로 인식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기본적인 설정값이 있는데요. 즉 크리에이터가 활성화된 사람이다를 좀 느끼게 해줘야 돼요, 이 플랫폼한테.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내지 두 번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완벽한 프로필을 설정하는 것 또한 틱톡 알고리즘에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하고 이 라이브 활동을 하면서 제일 놓치시는 부분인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일매일 라이브 피드를 먼저 올려주셔야 돼요. 라이브 피드를 올리고 내가 타겟하고 있는 국가의 해시태그를 사용하고 그들이 좋아하는 음원을 사용하고 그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 뭐 챌린지가 될 수도 있고요. 이야기하는 게 될 수도 있고요. 음식이 될 수도 있고, 영역은 되게 넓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내가 타겟하고 있는 국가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들을 많이 다루어줘야 돼요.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배포가 돼야 실제 시청자 유입에 도움이 많이 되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콘텐츠를 내가 봤을 때 오른쪽 하단에 계정 프로필이 보여요. 그 크리에이터가 라이브를 하고 있으면 계정이 빨갛게 보이면서 사람들이 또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서 라이브에 대한 신규 유입도 계속 늘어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라이브를 진행하기 최소 4시간 이전에 피드와 스토리를 올려주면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 계정이 활성화된다라는 그거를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침 7시에 라이브를 한다 하면은 최소한 라이브를 하기 4시간 이전, 즉 새벽 3시 그 이전에는 라이브를 알릴 수 있는 콘텐츠도 괜찮고요. 그냥 내가 일반 라이브와 무관한 콘텐츠도 괜찮고요. 결국 콘텐츠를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라이브를 이때 진행합니다라고 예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물론 나중에 저도 마찬가지지만 팬덤을 관리하는 채널이 생기면 내가 오늘 이때 라이브를 하기 전에 공유를 해주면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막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특히 예비 크리에이터 분들은 그런 것들이 준비가 안 돼 있으실 거란 말이죠. 피드와 스토리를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많은 시청자 유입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라이브 매치를 진행을 한다던가 혹은 타 크리에이터 방송에 가서 뭐 함께 활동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청자 늘리는 방법은 있지만, 오늘은 더 예비 크리에이터 분들이 활용하기 쉬운 그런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피드와 라이브 사전 예고만 진행을 하시더라도 안 했을 때 대비해서 라이브 시청자 유입은 확 달라질 거예요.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파이팅!